트럼프 당선인이 대선 승리 후 처음으로 공식 내외신 기자회견을 아주 성대하게 했습니다. 초점은 마가, 미국 경제 일으키기에 맞춰졌는데요. 그중에서도 가장 강조한 건 관세, tariff였습니다. 직접 들어보시죠.
Tariffs will make our country rich.
But won't they raise prices?
Properly used. We took in six hundred billion dollars and more in taxes and tariffs from China. No other president took in ten cents, not ten cents, not ten cents. And, uh, no, well, we're gonna be doing things. We're gonna be treating people very fairly.
네, 방금도 들으셨지만 트럼프는 대선 유세 기간 중에도 수시로 관세는 내가 항상 말했듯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단어라고 했습니다. 자, 이쯤 되면 관세 신봉자, 관세 예찰론자라고 봐도 되겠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저 기자회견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관세에 관해서 모든 협상 카드를 가지고 있다. 굉장히 자신감을 지금 얘기하고 있고요. 이것을 통해서 어, 뭐 재산세나 소득세를 깎아줌에도 불구하고 어, 나올 수 있다. 멕시코, 캐나다 지금 이십오 퍼센트를 하고요. 어, 특히 멕시코에서 들어오는 차에는 이천오백 퍼센트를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육십 퍼센트, 조건 없이 무조건이죠.
무조건이에요.
그다음에 브릭스 회원국은 백 퍼센트를 지금, 어, 가고 있고요. 전 세계에 대해서 보편관세 십에서 이십 퍼센트를 지금, 어, 뭐 부과하겠다. 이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만은, 어, 저것이 과연, 어, 뭐 타당한가 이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지금, 어, 어, 뭐 왈가왈부가 많고요. 특히 보편관세는요, 법적인 근거가 하나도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를 계속적으로, 어, 국회에서 통과해야 되는데 이 국회 통과가 사실 좀 어려울 수도 있다. 그리고 네, 그리고 보편 관세라는 것은 전 세계를 통해서 나가야 되고 보복 관세의 성격을 띠면요, 국가의 위협이 돼야 되는데 이건 안 되고요.
반대하는 공화당 의원들이 있어요. 네.
또 한국 문제로 좀 좁히면 한국하고 미국하고 에프티에이를 맺었단 말이에요. 관세를 철폐한다 그러는데 이 조항에 또 어긋나기 때문에 굉장히 법제화 과정이 쉽지는 않다. 그래서 일부에서는 보편관세 사 년 동안 못한다 등등의 지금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만 모든 게 시작이 관세고 모든 것이 끝에 관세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보셨듯이 인접국인 캐나다와 멕시코가 우선 직격탄을 맞고 있어요. 그래서 트럼프 당선인의 이런 완강한 태도에 열렬한 반트럼프주의자였던 쥐스탱 트뤼도 캐나다 총리가 백팔십 도 돌변해서 몸을 바짝 낮췄죠.
네, 캐나다 총리로서 캐나다의 국익을 위해서 자존심을 꿀꺽 삼킨 음. 지금 상황인데요. 올 일월만 하더라도 만약에 트럼프가 승리하면 이거는 퇴보다. 그래서 트럼프가 당선되면 캐나다는 위기다. 이런 말을 서슴지 않고 했었는데 당장 관세를 올리겠다 하니 미국에 대한 어, 무역 의존도가 높은 캐나다로서는 발등에 불이 됐습니다. 그러니까는 얼른 트럼프를 만나기 위해서 플로리다로 가가지고 세 시간 동안 만찬 회동을 하면서 그 캐나다를 통해서 불법 이민자가 들어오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다라고 설득을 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멕시코하고는 비교할 수준이 안 되니 캐나다는 좀 빼달라라는 얘기를 한 것입니다.
네,
그런데다가 지금 집권 구 년 차인데요. 트뤼도가. 어, 고물가, 경기 둔화, 그리고 지지율도 낮아서 굉장히 국내 정치적으로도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트럼프가 만약에 관세 압박을 가할 경우에 치명타를 어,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발빠르게 움직인 것으로 아는데요. 트럼프가 얼마나 거칠고 예의가 없느냐 하면은 캐나다를 향해서 미국의 쉰한 번째 주가 되라라고 말을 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속국이 되라 이런 뜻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미국 국민들은 그 단순한 어조라든지 미국 국익에 대해서 아주 그냥 그 명쾌한 논리로 얘기를 하니까 좋아할지 모르지만 나중에 이게 미국 국민에게 오히려 어, 되치기가 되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겠다 봅니다.
저는 저 얘기를 들을 때 오십일 번째 주가 되시지라고 했을 때 농담이지만 아, 과거에 조선시대 선조가 명나라의 한 성이 되겠다고 했던 그런 그 시절이 생각나서 참 무서운 얘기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은 트럼프에게 당선 축하를 맨 먼저 한 외국 정상이었죠. 얼마 전에는 바이든 대통령 대신에 트럼프 당선인을 중요한 이벤트에 초청해서 아주 극진하게 환대했어요.
네, 그 이벤트가 어, 어, 프랑스의 천주교 심장이라고 그러는 노트르담 대성당의 재개관, 오 년 동안 지금 뭐 첨탑이 탄 거를 재개관하는 자리에서 하는데 자리 배치가 굉장히 의미심장합니다.
오른쪽이 트럼프잖아요.
네. 예, 그리고 이제 질 바이든 여사 그가 이제 그 부인 옆에 앉고 등등 했는데 사실 마크롱이 어떤 사람이냐면 미국 우선주의에 강력하게 반대하는 사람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유의 자강론에 아주 뭐 근원이 된 분인데 십이월 오일 날 극진히 하면서 또, 어, 뭐 졸렌스키도 만나고, 어, 등등 굉장히 거기서, 어, 중간자적인 역할을 굉장히 잘 해내면서 일단 환심을 사는 듯한 아, 그런, 어, 외교적인 지금 뭐, 어, 행사가 벌어졌었습니다.
네.
요즘 미국에서 가장 뜨거운 장소는 수도인 워싱턴 디씨도 아니고 가장 큰 도시라는 세계 수도, 경제 수도 뉴욕도 아니고 플로리다주에 있는 마러라고 리조트란 말이 유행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런 측면이 있죠?
아직 취임하기 전이기 때문에 외국의 주요 인사들이 주로 마러라고 리조트에서 이제 트럼프를 만나는 경향이 큽니다. 그래서 지금 발빠르게 자신들의 국익을 위해서 움직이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의 국제, 국내 정치 상황을 생각하면서 아, 마음이 급하다라는 느낌을 어, 접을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든다면은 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지금 부인이 나섰잖아요. 그래서 개인적인 방문이다 하면서 소위 트럼프하고 이 중동 문제에 대해서는 죽이 잘 맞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특히 네타냐후 총리의 부인은 원래부터 좀 극성스러운 것으로 유명한 여사였습니다.
네.
그다음에 이제 지금 말씀하신 프랑스, 그다음에 우크라이나의 젤렌스키 같은 경우도 어떻게 해서든지 지금 러시아와의 전쟁에서 트럼프가 갑작스러운 종전으로 우크라이나가 손해를 보면 안 되겠다라는 그런 절박함을 가지고 지금 트럼프를 상대하고 있고요.
네.
일본 같은 경우는 오히려 아베 신조의 부인이 먼저 만난 것으로, 그래서 지금 이시바가 선수를 놓쳤는데요.
만났죠.
지금 열심히 그 대미 그 트럼프를 향한 구애를 하고 있고요. 심지어는 지금 트럼프가 겨냥하고 있는 중국과 같은 경우에도 중국이 이제 미국이 만약에 추가 제재를 할 경우에 중국이 일방적으로 당할 수는 없으니까 관계 개선을 위해서 이제 여러 가지 물밑 접촉을 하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캐나다 같은 경우는 좀 전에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사실은 지금 취임 이전에 지금 트럼프의 그 주가가 최고로 올라간 그런 상황이죠.
네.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 먼저 눈도장 찍고 어떻게 해서든지 구애를 해서 결국은 자신의 어떤 정치적 목표라기보다는 자국의 국익을 최고도로 이제 그 높이겠다라는 전략들을 쓰고 있습니다.
네. 시진핑 주석 얘기는 잠시 후에 또 자세히 해드리겠습니다만 일방적으로 초청장이 갔어요. 그런데 아직 지금 이럴지 저럴지 저울질을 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자, 이런 가운데 정용진 신세계그룹 회장이 트럼프 당선인의 장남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죠. 어, 그 사람의 초청을 받았어요. 그냥 단순한 초청이 아니고 마러라고 저택에서 일박을 했고 그러면서 그냥 내내 일박 이일간 붙어 다닐 정도로 친분을 더욱 돈독하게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화제가 되고 있죠.
네, 화제가 되면서 두 사람의 뭐 이제 친교가 사실 뉴욕에서 지인이 이제 뭐 연전에 했고요. 올해 공식 비공식으로 해서 네 번이나 한국을 갔다 온 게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입니다.
그 전세기까지 내줬대요.
그러니까요. 거기다가 지금 어 뭐 사진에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두 사람이 종교적으로 굉장히 지금 같은 어 기독교인으로서 네, 간증도 하고 어 그다음에 뭐 서로 왔다 갔다 하면서 했는데 사실 요번에 그 초청장은 몇 달 전에 먼저 나가 있었던 겁니다.
순복음교회 와서 뭐 연설도 했죠? 네.
근데 이게 이제 어 맞아 떨어지는 부분이고요.
네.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 어떤 인물이냐 하면
저기는 이제 약혼녀 길포드 그 유명한, 네.
그렇죠. 예, 그리스 대사가 이번에 됐죠. 그래서 어 지금 저하고 서로 형제라고 부르는 어, 이, 그 관계를 유지하는데 트럼프 어, 도널드 주니어가 이번에 내각 인선을 자기가 다 한 거예요.
거의 다.
거의 다. 예. 일기 때는 이방카 딸이 이거를 주도를 했지만 이번에는 어, 아들이 어, 이제 같이 예, 뭐 전권을 잡고 지금 어, 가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뭐 부통령 역할이란 말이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부분들을 어떻게 잘 가느냐. 사실 또 저, 어, 정용진 회장이 제러드 쿠슈너하고도 굉장히 친해요.
친했죠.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했을 때 우리 지금 뭐 한국의 이런 뭐 탄핵 정국에 있어서 이런 기업인들이 가서 교두보를 하는데 관전 포인트는 뭐냐면 십이월 십구일 오늘이죠. 그러니까 미국 현지 시간 십이월 십구일 날 이 후원인 초청 만찬이 있습니다.
네.
거기 가서 트럼프 대통령을 만난 것인가 아닌가가 지금 관전 포인트고요.
아들이 소개하지 않을까요?
하죠, 하죠. 친하다 그러니까 가서 한번 만나고 우리나라의 이 전체 지금 뭐 사정이라든가 이런 걸 좀 잘 민간인 입장에서 좀 풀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정용진 회장이 트럼프 당선인을 만나서 대화를 하거나 뭐 이런다면 우리나라 인사로서는 최초가 되는 셈입니다. 정용진 회장과 트럼프 주니어는 이 보편 관세 문제를 놓고도 얘기를 나눴다고 하는데요. 어, 정 회장이 밝힌 대화 내용 어떤 거죠?
당신 아버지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하면 관세로 한국 경제가 굉장히 곤란할 거다. 어, 이거 어떻게 좀 뭐 도와주실 방법이 없냐 그랬더니 아, 이 무슨 소리예요. 우리 아버지는 어, 굉장히 합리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그럴 리 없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은 동맹에 대해서도 얘기를 많이 한 것 같고 어, 일단은 구체적으로 만나서 얘기할 수 있는데 사실 우리가 지금 뭐 우리 국가의 진짜 큰 손해가 이 외교 정책에 지금 어, 수장이 공백이 돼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언제 만나야 되느냐. 지금 보세요. 일본 같은 경우는 뭐 아베 총리 어, 부인 뭐 이십억, 그다음에 손정의 회장이 첫 번째 기자회견에 나서 예, 예, 천억 달러를 투자를 하겠다 그러니까 거기다가 막 뭐 띄워주고 예, 그 뭐, 그러니까 위대한 협상자네 뭐 이제 이러고 분위기 좋았던 거죠.
마사요시 손. 네. 묻고 더블로가 이천억 불로 올렸는데, 네.
일본이 이렇게 치고 나가는데, 야, 우리는 어떤 식으로 이 외교를 뚫고 나가지 하는데 오늘 저녁에 만찬 장소에서 현지 시간으로 어, 기부자 만찬 행사에 꼭 정용진 회장이 가서 어, 뭐 독대는 아니더라도 우리의 어려운 사정을 조금이나마 좀 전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브로의 아버지니까 내게도 아버지가 될 수 있다.
아, 명언이시네요.
아, 뭐 그렇게 하지 않을까 아, 두고 보겠습니다.
네네.
네. 트럼프의 관세 폭탄을 가장 거세게 맞을 나라, 단연 중국입니다. 아, 중국은 지금 어떻게 하고 있나요?
지금 이제 트럼프와의 관계 개선이 필요하다라는 것은 알지만 미국이 이제 관세 폭탄의 제일 그 상대로 생각하는 나라가 바로 중국이 대표적인 나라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고심하고 있는데 일단 그런 그 과정과 환경 때문에 한일 관계는 상당히 개선하려는 움직임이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중국 내수를 부양해서 어 이제 어려움을 뚫고 나가겠다. 그리고 해외에 이제 공장을 많이 증설하는 것으로 대처하겠다. 그리고 우리나라를 포함해서 쉰네 개의 국가를 대상으로 무비자 환승을 열흘까지 지금 굉장히 그러니까 다른 나라에 대해서는 어, 상당히 부드러운 정책을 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유럽 수출도 더 늘리고 공장은 동남아에 짓고 그렇게 함으로써 이제 미국의 관세 장벽뿐만 아니라 미국과의 무역 전쟁, 기술 전쟁이 불가피하다라는 판단 하에 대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리고 한편으로는 또 일기 때 주미 대사를 어, 지냈던 인물을 트럼프에 보내가지고선 좀 상황을 좀 부드럽게 어, 꼬인 상황을 풀어보려고 했지만 오히려 문전박대만 당하고 그런 상황이라 지금 양면 전략을 펴고 있지만 큰 도전이라는 인식은 하고 있을 겁니다.
네. 그러니까요. 네. 어, 계속 좀 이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트럼프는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에게 아, 일방적으로, 그러니까 그냥 취임식 초청장을 보냈다고 합니다. 아, 그런데 어, 이게 받은 시진핑이 아직 대답을 않고 있어요. 이른바 중국식으로 말하면 화전 음. 양면 전술을 쓰는 것 같은데, 자, 이건 어떻게 할 것 같습니까?
그러니까는 트럼프의 속내가 무엇인지에 대한 파악이 없이 덥석 받았다가 나중에 어, 망신을 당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것이 미국의 정책 결정이라는 것이 그 어느 나라보다 시스템에 입각해야 되는데 조금 전에 최 소장 말씀하셨듯이 큰아들이 뭐 쥐고 앉아갖고 비선 실세처럼 쥐락펴락하는 측면도 있는 데다가 또 트럼프가 굉장히 지금 이중적이지 않습니까? 아, 시주석하고 나하고는 굉장히 친하다.
음.
일기 때 만났을 때 우리는 의자에 앉아서 한참 동안을 얘기하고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다가 또 막상 보면은 그 미국 정부의 지금 그 상황이 심상치가 않다 이런 생각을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그, 어, 푸틴하고 친한 헝가리의 빅토르 총리도 실제로 지금 취임식에 갈까 말까를 저울질하고 있다 그러는데 아무튼 바이든 때보다는 조금 완화한 부분도 있기는 있습니다.
오르반. 네.
예를 든다면은 미국 내에서 틱톡 사용을 금지했지만 이걸 어느 정도 풀어준다라든지 아주 완전히 강경한 기조는 아닌 것처럼 하면서 트럼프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지만 중국은 지금 관세라든지 무역이라든지 기술 전쟁이 불가피하다라는 전제로 지금 전략을 쌓고 있습니다.
네. 자, 웃으면서 계속해서 싸우는 어, 냉전과 열전이 지금 교차하고 있는 상황이다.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자, 우리 기업들에도 어, 정부에도 관세 비상이 걸려 있습니다. 반도체와 전기차, 배터리 업계가 아, 된서리를 일단 맞은 가운데 해외 공장 이전으로 맞서려는 기업들도 나오고 있죠.
그렇죠. 지금 옮겨가야 되죠. 중국에 많은 지금 우리가 생산시설인데 그것을 이제 베트남으로 옮긴다든가 어, 그런 어, 지금 공, 그것들을 하는데 어, 뭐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만 하여튼 조금 보셔야 되고요. 지금 가장 위험한 시간이 취임 후 백 시간이랍니다. 그 안에 나올 거 다 나온다는 거죠.
아, 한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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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일 사이에.
예, 사, 오일 사이에 다 나오니까 그걸 봐야 되고, 그다음에 뭐 지금 시진핑 얘기를 했습니다만 시진핑도 그냥 가만히 손 놓고 있는 건 아니거든요. 지금 중국으로 십이월 십일 날 세계의 아이엠에프 총재, 뭐 월드뱅크 총재, 더블유티오 사무총장 열 명을 모아놓고 이것에 대해서 지금 설파를 하고 있어요. 그다음에 북미, 아, 저 남미하고 유럽이 이십오 년 만에 어, 에프티에이를 급속하게 이거를 통과를 시킵니다.
네.
그리고 지금 보편 관세는요, 지금 법률적으로 미국은 세금을 매기기 위해서 관세를 매기기 위해서는 법률적인 어, 뒷받침이 돼야 되는데 이게 옛날에도 시도했다가 다 안 됐어요. 그래서 이것이 바로 되지 않을 것이라는 예측까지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우리 이렇게 피해서 가는 이 전략들을 짜시는 거는 굉장히 좋지만 지금은 조금 더 우리가 지켜봐야 되는 상황들이 지금 어, 발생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자, 우리 정부도 발빠르게 움직이고는 있습니다. 한편 이 최상목 경제부총리 십칠 일 조태열 외교부 장관과 합동 외신 기자회견을 가졌어요. 트럼프 이 기 출범 등에 따른 우리 경제와 교역 정책에 대한 입장을 밝혔는데 그 한 대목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대내 불확실성에 따른 시장 변동과 경제 심리 위축 가능성이 여전한 만큼 정부는 경계를 늦추지 않고 민관의 모든 역량을 결집하여 경제를 최대 안정적으로 관리해 나갈 것입니다.
안덕근 산업통상자원부 장관도 민관 합동 실물경제 비상전략회의를 열고 실시간 소통을 통해 경제 주체들의 활동에는 어려움이 없도록 하겠다고 거듭 말했습니다. 역시 직접 들어보시죠.
국내 상황이 안정화될 때까지 실물경제 상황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우리 산업계의 경영활동에 차질이 없도록 기업의 애로를 신속히 해소하기 위한 노력을 강화하겠습니다. 정부의 노력만으로는 작금의 위기 돌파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아이엠에프, 글로벌 금융위기를 돌파한 동력이 되었던 우리 기업들의 투자가 매우 중요합니다.
자, 우리 재계는 거의 대부분이 비상경영 체제를 선언하고 이미 시작을 했죠.
네, 국내외적으로 지금 굉장히 불안한 지금 어, 정치 상황들이 지금 가고 있고, 다 양국 다 지금 한국이나 미국이나 다 정권 이양기에 지금 들어갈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이 있는데, 지금 뭐 삼성전자나 뭐 엘지전자 다 지금 내년도 계획을 아직도 확정 못 짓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여기서 져야 되는 건 투자라든가 많은 것들이 있는데 환율이 정해지지 않는 상황에서 이거 못 하거든요.
오늘도 환율 폭등했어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면, 그래서 삼성전자, 뭐 삼성그룹이죠. 그러면 어, 십칠 일에서 십구 일까지 지금 하고 있고, 엘지전자가 이십 일 날 하고 있는데 나올 게 지금 없습니다.
네.
따라서 지금 굉장히 불안한 상태로 어, 말씀하신 대로 비상경영체제에 지금 어, 돌입이 돼 있기 때문에 일단은 지켜봐야 되는 그런 상황으로 지금 보이고요. 가장 지금 어, 우리 기업들이 고심하고 있는 거는 관세와 환율입니다.
네. 자, 우리 정부가 뭐 지금 뭐 비상적인 상황입니다만 지금 우선 해야 할 일 어떻게 조언 주시겠어요?
한미 경제관계와 관련해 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파트너잖아요. 그래서 일단 할 일은 지금 이 국내 정치 상황과 우리의 경제 또는 대외 무역과의 그 커플링을 decoupling하는 일입니다.
아, 좀 손을 좀 거리를 두고.
그러니까는 경제만큼은 일관성 있게 한국이 세계 십 위권의 경제 대국으로서 국내 정치에 영향을 받지 않는다라는 그런 확신을 심어주는 여러 가지 네트워킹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특히 우리나라 정부가 미국의 백악관이라든지 국무부라든지 국방부라든지 그 네트워킹은 잘 돼 있는 반면에 뭐 상무부라든지 경제와 관련된 그런 네트워킹을 좀 더 강화해야 되는데 이게 하루아침에 되지는 않습니다.
아, 뭐 일본 같은 데는 수십 년 하잖아요.
그렇다면 당장 주한 대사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얼마든지 지금 채널을 심화시킬 수 있는 방법은 있다라고 보고요. 만약에 한국과 관계에서 이런 식의 한국의 압박을 하면 투자가 느려질 수 있다라는 그러한 위기를 그 인식할 수 있도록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정부 차원에서 미국의 그 로펌에 이제 일련의 로비를 위한 자금을 대는데 보면은 정말 그 미국의 소위 mainstream으로 들어갈 수 있는 정통한 그런 lawyer들을 그 pinpoint를 못 해갖고 헛돈만 쓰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네.
그래서 한국에도 미국 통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지금 트럼프 쪽으로는 우리 최 소장도 많이 아시잖아요.
네.
그런 사람들을 초당적으로 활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아주 뭐 열변을 또 말씀을 해주셨네요. 아, 미국인들도 대선이 끝난 뒤에는 트럼프 당선인의 강력한 관세 정책에 반대하거나 아, 지금 좀 우리 어려운데 하는 여론이 더 많아졌다고요?
그렇습니다. 이제 뭐 하면은 이제 심층 이제 분석들을 가니까 관세를 매기면 미국의 물가가 일 점 일 퍼센트가 지금 올라갈 수 있는 부분들이 지금 있거든요. 근데 구월 전 선거 때는 오십육 대 사십일이죠. 근데 십이월 달에 가니까 이십구 대 사십이로 가는데 잘 역전이 된 게 잘 보시면 반대는 크게 바뀌지 않았어요.
완전히 역전됐어요. 반대는 비슷하네요.
예, 근데 찬성이 쭉 빠진 거예요.
찬성이 거의 바, 절반으로.
네, 절반으로 가니까 미국 국민들은 어떻게 하는지 보겠다. 지금 트럼프 일 기하고 이 기를 비교하면 트럼프 일 기 때는 출범할 때 오십오 퍼센트의 국민 지지율이 있었는데 지금 오십삼 퍼센트거든요.
네.
굉장히 많은 지금 뭐 이것들을 갖고 있습니다만은 뭐가 나올지, 내 생활에 얼마나 이것이 지금, 어, 갈지. 이럼 이게 이렇게 해서 일 점 일 퍼센트 올라가면요. 연간 삼천 불 정도의 각 가구당의 이 지출액이 지금 늘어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한 삼백칠십만 원씩 한 가정이 더 내는 거 쉽지 않죠?
네. 네. 어, 쉽지 않죠. 그래서, 어, 이 부분들에 대해서 반대하는데 일단은 지금 반대는 고정돼 있지만 찬성이 지금 줄었다는 것은 아, 한번 보자. 어떻게 하는지. 과연 마가가, 어, 트럼프를 통해서 이것이 확실히 꽃피울지를 지금 보는 그러한 지금 뭐, 어, 여론조사의 모습이라고 보여집니다.
네. 어, 그래서인지 요즘 미국 시민들 자동차, 가전제품 등을 급하게 바꾸고 있다는데 이건 왜 그렇습니까?
그러니까는 이제 관세 올라가면 결국은 이제 가격이 올라갈 거 아니에요.
음.
이럴 때 그 미국에 진출한 한국 기업들은 뭐 백색 가전이 됐든 핸드폰이 됐든 자동차가 됐든 어, 폭풍 세일을 해야죠. 그래서 많이 팔아야죠.
아, 지금 이제 관세 더 오르기 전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이 관세 이민 정책을 그 미국 사람들이 찬성한 이유는 그게 미국 국민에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만약에 관세가 올라가서 저런 것에 그 제품의 물가가 올라간다든지 또 이민 정책 때문에 저임금 싼 노동자가 필요한데 그들도 못 들어오고 또 우수 두뇌도 진입 장벽이 생기거든요.
그렇죠.
이제 그런 거를 그 어, 미국 사람들이 좀 알 수 있게끔 다양한 피알을 통해서 그런 정보도 좀 흘려주면서 그러면서 한국 기업들의 그 공간을 넓혀야 되지 않겠습니까?
음, 그렇군요. 아, 이제 시시각각 트럼프의 관세 에, 폭탄 선언이 실현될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준비를 하고 맞이하면요, 훨씬 낫죠.